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얼마 전에 이해찬이가 그 언론의 이슈를 받으면서 뭐라 했냐면 또 20년 뭐 집권론 이 얘기를 또 했어요. 그래서 뭐라 했냐, 5년 금방 간다고. 여러분들, 제가 2019년도에 9월 1일자 동영상에서 이해찬 사주를 푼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사주 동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얼마나 정확하게 적중했는지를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그때 제가 뭐라 했냐면 이해찬이 운은 끝났다. 제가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해찬이 운이 끝났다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? 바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찬도 같이 끝난 겁니다. 예. 이해찬과 이재명은 제가 볼 때 아주 끈끈한 하나의 혈맹이자 운명의 동지가 아니었겠느냐라고 보는 관점에서, 자, 이재명의 운이 가면은 이해찬의 운도 같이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해찬이가 말한 뭐 20년 집권은 여러분들 다 개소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사람이 운이 나빠지면요, 떠드는 소리 전체가 다 헛소리인 거예요. 그래서 운이 나쁠 때는 절대로 남의 이목을 끌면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2019년 9월 1일 동영상의 제목이 뭐였냐면요, 귀거래사 이해찬이었어요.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고향 가서 조용히 살다 가라, 이런 얘기인 겁니다. 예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얼마 전 또 이해찬 사주 풀어달라 했는데, 사실 이미 과거에 2019년도 아주 오래전에 이미 그 푸른 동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야, 또 적중했구나. 아베 신조 적중했죠. 트럼프 적중했죠. 윤석열 적중했죠. 박원순이, 박수홍, 기타 등등 쫙. 예. 이제 그래서 자, 이해찬 사주를 제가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과연 맞췄는지 틀렸는지에 대해서 2019년도 9월 1일자 동영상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. 예. 자, 이해찬의 사주를 보면요. 이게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. 어떤 한 동아리가 있지 않습니까? 한 그룹이 있으면 그 그룹의 어떤 그 영향력 리더들의 운명은 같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. 그래서 뭐 5.16 혁명 전에 그 모 유명한 역술인한테 그 5.16 혁명의 주역들이 가서 뭐 사주를 봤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근데 그때 보면요, 다 비슷한 거야, 운 자체가. 좋았던 거지. 그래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끼리 모였기 때문에 성공했다 보셔도 별 무리가 없을 겁니다. 예.
옛날 이쪽에 그 이조 때 그 반정이 있었어요. 그 숙종반정인가 뭔가 같은 있었는데, 인조반정인가 하여튼 있었어요. 근데 그때 그 핵심적인 인물들이 점을 보러 갔어요. 그 사람이 성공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러면서 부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주를 봐주면 그 상담료를 지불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부탁하냐면 상담료 안 받겠다. 대신에 먼 훗날 내 손자가 죽을 죄를 지었을 때 그때 사형을 면하게 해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실제로 근데 그 손자가 감옥에 갇혀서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자기 할아버지의 덕으로, 조상의 덕으로 그냥 풀려난 적이 있습니다. 예. 여러분들 이 사주풀이 한다고 해서 이것을 미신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. 이거는요, 제가 지난 20년 동안 공부하면서 5만 명 넘게 풀었는데 이건 거의 70% 확률로 다 거의 다 적중을 합니다. 예. 제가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 우리 애들이 결국 성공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거 아닙니까? 애들 나이가 중학생일 때, 중학교 한 1, 2학년쯤 때 이걸 꼭 사주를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 그 애들의 그 사주가 어떤 직업을 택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찍어내서 그쪽 방면으로 가면은요, 그렇게 큰 불행은 있질 않아요. 근데 사주에 맞지 않는 직업을 택하면서 그 겪는 그 우한, 정말 답답하거든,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뭐 여기 뭐 기독교 믿으신 분도 볼 텐데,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, 제가 쭉 푼 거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언제 귀신 얘기하는 적이 있습니까? 뭐 신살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? 전 오로지 학문으로 푸는 거예요. 학문으로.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오행이라 하니까, 아, 이게 무슨 뭐 미신, 오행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은 물, 불, 흙, 철, 그 다음에 또 뭐더라? 아, 나무, 이렇게 5가지 얘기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서양에서는 물질을 구성하는 거를 방사능 동위원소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죠? C, C, CO2, H2O, H 뭐 이렇게 해서 배우지 않습니까? 동양도 마찬가지예요. 이 방사능 동위원소를 좀 더 굵게 뭉쳐놔서 5가지를 분리한 겁니다. 그러니까 미신이 아닌 거예요, 여러분들. 모든 만물은 다 물, 불, 철, 나무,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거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? 흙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우리 인간 몸도 그렇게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태어날 때 그 오행의 그 구성 비율로 우리 만들어진 게 바로 사주고, 그러면 그 사주는요, 우리 몸의 이 몸과 육체와 정신을 지배하는 거예요. 그 어떤 신호인 거죠. 그 시그널.
그 8글자를 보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뛰어난 능력이 있는지도 알 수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거는 꼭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각설하고 여러분들 제 말에 의문이 가면은 제 과거 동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3년 동안 지금 하도 많이 올려놔가지고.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분이 황교안 씨 풀어달라 했는데, 여러분들 황교안 씨는 제가 사주 또 많이 풀었습니다, 과거에. 한번 그걸 참고하시고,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. 어떤 사람들은요, 자기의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, 목적을 달성해서 수단을 가리질 않아요. 그러니까, 아, 지금 패션이 이런 거구나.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다 인기, 어떤 포인트를 둔다, 보수가 과연 어떤 걸 중시한다 했을 때 전혀 그러지 않은 사람인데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. 왜? 인기를 얻기 위해서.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좀 숙지하시고, 사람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. 특히 정치가는. 그렇게 말하고, 자, 이해찬 사주 2019년 9월 1일 동영상 한번 꼭 보시기 바라면서 제가 다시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 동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역학 공부를 안 했어도 감이 있을 거예요. 이해찬 사주 딱 보는 순간 뭘 느꼈습니까? 미월생이에요. 미월은 뜨거운 여름에 태어났지. 뜨거운 여름이 태어난 정화인데 보시면 정미, 정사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뭐다? 당연히 조후로는 금수가 용신인 거예요. 금수가. 왜? 너무 덥게 태어났단 말이에요. 너무 더워요. 그러면 이건 조후용신이고 억부용신으로는 정화 십강이니까 또 금수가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금수가. 예, 이해찬의 사주에서 가장 나쁜 기운은 뭐냐면 바로 목화입니다. 왜 목화냐면 가뜩이나 사주가 뜨거워 죽겠는데 나무가 온다면은 불을 태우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더 뜨거워지는 거고, 화가 온다면 화마가 많은데 또 거기다 화가 더 얹어지니까 얼마나 나쁘겠습니까? 그래서 이해찬의 운은 목화에서 간다. 아주 안 좋다 이런 얘기예요. 지금 나이가 72세인데, 72세예요, 여러분들. 제가 그 2019년 9월 동영상 꼭 보시기 바라면서 지금 69세부터 뭘로 들어왔어요? 장작이 온 거예요. 장작대기가. 불에 가장 잘 타는 장작이 온 거예요. 고화력의 장작이. 바로 갑인 소나무로. 그러면요, 이 완전 뭐 죽을 운인 거예요, 여러분들. 죽을 운. 근데 여기까지 해서 운이 끝난 거예요. 계축으로 끝난 거고, 여기는 이제 죽을 운이에요. 거의. 무지하게 나빠요. 소나무 막 불타니까 막 이 사주가 막 뜨겁게 달궈진단 말이지. 그럼 건강도 지금 상당히 안 좋아집니다. 갈수록 건강이 안 좋아진다. 중요한 거는요, 69세에서 79세까지 소나무 장작불이 타고 들어가면서 안정운대 운이 79세 10년 또 뭐다? 또 을묘, 을묘, 을묘.
을묘. 이것도 나무죠. 그러니까 지금부터 20년이 나쁜 거예요. 그러니까 운은 완전히 끝난 거예요. 자, 근데 이해찬 씨의 운이 끝났다는 걸 알면 우리 뭘 할 수 있어요? 이해찬, 이재명의 일파의 운이 끝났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동지들이니까. 그러니까 이해찬의 운이 이렇게 나쁘니까 이재명이가 안 된 거예요, 여러분들. 이해찬 입장에서 이재명이 됐으면 돼야 된다 하면은 이렇게 운이 나쁜데 자기 뜻대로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최근에 뭐 20년 집권은 여러분들 귀를 씻어버리세요. 말도 안 되는 개소리니까. 이거 자기 건강 유지하기도 쉽지 않아요, 이 사주는. 그러니까 뭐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사람들 말 신경 쓸 필요가 없다. 아, 이게 뭐 끝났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귀거래사에서, 귀거래사 도연명이 아니고 이해찬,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쉬어라, 그냥. 어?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도모할 때, 사업을 할 때나 이럴 때도 나랑 같이 하는 사람의 사주와 운을 꼭 참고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 운 나쁜 사람 옆에 가면 안 됩니다. 내가 운 나쁜 사람 옆에 가면 나도 같이 휩쓸게 돼 있어요. 그 나쁜 운에. 남자 여자가 만나는 것도 궁합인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만나는 사람이 운이 너무 나쁘면은 근처에 가서 안 됩니다. 예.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아쉽죠. 아쉽죠. 예를 들어서 남성과 여성이 만났는데, 그거는 여기서 더 이상 하지 않기로 하고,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